반갑습니다. 김미래입니다. 여러분 요즘에 잘 지내고 계시죠? 네. 저도 보시다시피 레디언솜 100 덕분에 정말 새로운 빛을 또 찾은 것 같아요. 네. 침투력도 높지만 이게 얼굴이 너무너무 편안해지면서 정말 즉각적으로 환해지니까 여러분들 지금 발라보셔서 많이 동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지금 인셀덤 2년 9개월 전에 처음 인셀덤 사업을 한 것처럼 정말 하루하루 설레이고 하루하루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요. 특히 제 얼굴이 기적이에요. <laughs> 기존의 인셀덤 EX 제품도 너무너무 진짜 세상에 없던 그런 제품이었다면 레디언솜 100은 그거를 완벽하게 보완하고 거기다 우리가 정말 그 2% 부족했던 미백, 예, 브라이팅한 그런 것까지 이렇게 채워주니까 정말 얼굴이 또 한 번 레벨업이 된 것 같아요. 바르는 방법 너무너무 중요하고 얼굴 상태에 따라서 보완하면서 어떻게 바르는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예, 바르는 건 심플하고 간편해졌죠. 토너, 앰플, 크림이지만 얼굴 상태에 따라서 EX 제품을 어떻게 첨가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이 가장 관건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야 여러분들의 예쁜 얼굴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다음 영상은 좀 영상이 처음에는 본사에서 주어진 그런 루틴으로 알려드렸다면 조금 간편하고 쉽고 내 피부에 맞게끔 바르실 수 있는 루틴을 다음 영상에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벤트 추첨도 곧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더 환해지고 더 아름답고 더 기적 같은 일들 일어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!